이게 460mm였으면 얼마나 좋을까? Triple 3618. 아씨, 그냥 쏘면 다 맞겠는데? 대충 쏴도 어딘가는 걸릴 것 같은데. 뭐야? 비비고 투게더? 뭔 소리야 쟤는 또. 주어가 없네요. 아니다. 어디로 가자는 게 없잖아 쟤는. 아니 그래, 그 전함들끼리 같이 가자고 하는데 어디로? <laughs> 위치가 없잖아. <laughs> 무슨 씨 쏙 빼놓고 말하냐? 어디로 가자는지 그거를 얘기를 안 하네요. 그리고 저럴 때는 go together이 아니고 그냥 stick together이라고 하는 게 낫지 않나?
Autopilot mode disabled.
Stick together BB 이게 더 옳은 것 같은데. 아이씨, 콩글리시인가 쟤는? 한국인 아니야? 수상한데. 이상한 콩글리시 영어가 들리면 한국인인 것 같아요. 되게 한국인들이 알아듣기 쉬운 영어들. 쎄해. 일단 도와주러 갑시다. 뭐야? 왜 나 따라와 이 미친놈들아. 어? 아씨, 왠지 선동한 것 같다. 나를 지켜달라 했더만은 다 오네. 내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저희는 어떡할 거야? 아니 그냥 나 순양함들이랑 구축한테 좀 지켜달라는 의미로 그냥 cover me 해준 건데 전함이 나를 지켜달라 하는 것도 웃기잖아요, 전함들한테. 근데 상대편 전함도 이쪽으로 와. 개웃김. 뭐지? <laughs> 아니 상대 전함도 이쪽으로 와요. 아이고, 너무 땡긴다. 딱 위치렉 생각하고 쏜 것 같은데 이거. 아, 이게 습관인가봐. 지금 위치렉이 좀 완화된 것 같거든요. 아, 딱 한 칸 분이잖아. 평소대로 쏘가지고 지금 미치겠네. 습관이야 이거. 이래서 습관이 무서운 겁니다. 그리고 너는 뒤졌다. 걸려들었어. 죽어야지. 헐!
Confirmed penetration.
사람잼. 아니 위치렉이 안 걸리던데 오늘 거의?
장거리에 쐈는데도 거의 위치력이 없어요. 어제 800메가짜리 패치하더만 그것도 패치 내용이 없었는데, 아, 이상하게 오늘 안 걸려. 오늘 되게 막 잘 맞아요. 개신기함. 8메가가 아니고 800메가. 되게 잘 박혀. 도와주러 갑시다. 야, 비켜라. 너 피할 수 있지. 아이씨, 상단으로 올라가 봐. 걔도 맞으면 기분이 매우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야, 23,000.
Enemy heavily damaged.
깔쌈하게 박히는구만. 이 맛에 전함 타는 겁니다. 야마토로 못 띄워서 그런지. 버려 얘. 쟤 지금 다이가 사망각입니까? 후진하냐? 유견 순차. 이예! 역시 전함은 근접전이야.
Enemy cruiser foundered.
장거리 사격은 개나 줘버려. 역시 이 맛이지 전함은. 후소 존나 좋음. 야마토보다 더 재밌어 얘가. 얘 급선회하는 느낌이지 않아? 아닌가? 걔도 뭐 잡았네? 역시 6발.
We've destroyed an enemy battleship.
육연발은 탄이 많아. 후소가 짱이다. 육연발이 이래서 좋지. 육연발이 아니고 육문, 아니 육포탑이라고 해야 되나? 되게 표현이 애매하네. 야, 내 통수에다가 어뢰 쏘면 어떡해 미친놈아. 유후! 관통 보소 씨.
Enemy cruiser sunk.
개지림. 무슨 460mm보다 관통이 더 잘 떠. 개쌤? 벌써 5관통이네. 개 좋아요.
아니, 후소가 느리긴 느려. 이게 진짜 진퉁 전함이라 가지고 졸라 느려요. 후소보다 야마토가 더 빠를걸? 크긴 크지만. 물론 이게 좋다라고 안 하고 이거 좌우측으로 트는 게 좀 야마토가 느리긴 한데, 그것 때문에 뭐 느리게 느껴지긴 하다마는 후소보다는 빠를걸요? 야마토가? 이거 진퉁 전함이라서 엄청 느려. 고속 전함이 아니지, 한마디로. 얘들 뭐냐? 어디 쳐보는 거야 이거 주고. 리페어 4번. 한 판에 4번. 밑에 여기 숫자 있죠? 요거는 2개, 이거는 4개. 뭐 방금 써가지고 2개가 된 거지만. 11km면 관통 낼 수 있는 각입니다. 집중해서 한번 쏴보자. 아이씨, 지나가. 나가토가 410mm라 가지고 괜찮을 텐데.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, 후소의 360mm보다 나가토의 460mm가 명중률이, 아니, 410mm가 명중률이 더 좋아요. 졸라 잘 맞아 그거. 저격총이야, 저격총. 포문이 이제 8문이라 가지고 좀 짜증날 뿐이지. 그거 졸라 잘 맞아. 나가토 410mm 명중률 지려요. 내가 다 타봤는데 뭐. 아씨 뭐야 근데. <laughs> 뭐 이럼. 가자. 맞다이 한번 뛰자. 위치렉 생각하고 쏘자. 없는 거니까. 관통 한번 노리자. 선체하다. 는 지랄! 어디로 갔냐 내 타! 뭐야? 잘못 쐈나 내가? 어? 내가 이런 실수를 잘 안 하는데. 잘못 쐈나? <laughs> 어디로 간겨?
대각선 위로 걸려라. 그렇지. 나이스 관통. 야, 후소 관통 뛰기 되게 쉬워. 탄이 많아가지고 쐈다 하면 관통이에요. 개지림. 나가토가 7tier지. 붙자. 나는 6tier고 넌 7tier야. 근데 내가 이길 것 같아. 넌 잘못 쏘. 아씨, 연막탄. 괜찮아. 덤비라. 마. 붙자. 어차피 너 졌어 게임. 뭐 내 피는 뭐 다뤄도 난 적자 안 나니까 한 맞아줄게 관대하게. 17,000. 와, 얘가 딜이 더 세. 씨, 야마토 쌈 싸먹는구나. 졸라 쌤. 얘 급선해야지. 면상. 캬씨. 개쩐다 개쩐다. 후소 이만해서 산 것 같다. 대각선 위로지. 그치. 아하, 야, 이 딸피 500. 아군이 마무리하네. 역시 후소야. 좋네요. 이걸로 13만 딜을 했구나. 잘했어, 보이.